네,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시급제 기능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보시면 근로자별로, 날짜별로 출퇴근 시간 붙여넣기 기능이 있고요. 이 붙여넣기를 통해서 휴게 시간 임의 설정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분 단위로 이제 출근 체크하실 때 30분 단위 출퇴근 시간 조정하는 기능이 있고요. 시급제 급여 작업할 때 제일 머리 아픈 이 주휴 시간을 기본 시간에 비례하는지, 소정근로 시간에 가는지, 실근로 시간 기준인지, 아니면 4번처럼 초단시간 근로자를 아예 간주하고 주휴수당 미발생을 선택하실지도 가능하고요. 5인 미만 사업장의 가산율 여부도 선택이 가능하세요. 그리고 시급으로 급여 생성하신 다음에 이분이 일용직이었다라고 하게 되면 출근 일수만큼 근로일수를 반영해서 일용직 원천징수도 가능하세요. 그러면 한번 사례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수지라는 이렇게 이제 생겼고요. 그리고 업체에서 오는 원시 데이터 유형이요. 이렇게 출근일하고 출퇴하고 휴게 시간이 이렇게 어떤 출근 카드 기록으로 이렇게 오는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쭉 내려가시게 되면은 파트타임 근로 이렇게 짧게 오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야간처럼 야간 근무 시간대 들어와서요. 18시 오셔서 다음날 06시에 이렇게 퇴근하는 사례도 있어요. 근데 이 사례는 지금 비교적 휴게 시간이 이렇게 같은 행에 이렇게 정렬이 된 어떤 자료고요. 이 시급제를 하시다 보면은 이런 식으로 어떤 요일별로 실제 일한 시간, 휴게 시간 빼고 실근로 시간이 오는 경우도 있어요. 자, 이러한 데이터도 수지라에서는 다 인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하나 더 이제 테러블한 사례를 보여드리게 되면, 자, 이렇게 프로그램에 따라 가지고요. 한 셀의 출퇴근이 텍스트로 이렇게 오는 경우도 있어요. 자, 이러한 경우도 수지라는 출퇴근으로 다 읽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하나 더 보여드리면 마치 이제 일용 노임대장처럼요. 이렇게 두 셀로 나눠져서 이게 출근 시간, 퇴근 시간이거든요. 날짜별로 이렇게 인식이 되게끔, 인식이라기보다 이제 업체에서 이렇게 주신 건데 날짜별로 이렇게 출퇴가 나눠져 있다 하더라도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수지라는 읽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구체적인 사례를 제가 보여드리겠지만 이런 자료 같은 경우는요. 수지라에서 여기 붙여넣기 목록이 이렇게 있는데요. 나중에 이제 시급제를 사용하시게 되면 일반적인 출퇴근 시간이 있고 뭔가 복잡한 형태가 있는 출퇴근 시간 데이터가 있어요. 그럼 이 둘 중에 취사 선택하셔가지고 일단은 원시 데이터를 입력 없이 일단은 흡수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급여 대장 쪽으로 한번 가보시게 되면요. 이쪽으로 이제 가시게 되면 요거 잠깐 제가 닫고요. 여기 이제 예전에 이미 업로드한 자료에서 이제 생성한 자료인데 이런 식으로 급여 대장으로 취합이 되는데 그 정리된 데이터가 62번에 이렇게 일시간별로 쭉 나와 있고요. 정렬이 돼 있고 주간 시간별로 요약도 되고요. 사람별로. 그리고 월 시간별로 우리가 이제 급여 작업에서 목표로 하는 이런 월 시간에서 주휴 시간도 이렇게 체크가 다 돼 있습니다. 그래서 급여 대장으로 취합이 될 거고요. 이거를 예를 들어서 2도에 대해서 이제 급여 명세서 엑셀 출력을 누르시게 되면요. 이걸 딱 누르시게 되면은 어떤 형태로 이제 구성이 되냐면 여기 이제 화면에 있는 것처럼 이름하고 그리고 이분에 대한 어떤 근무 시간 집계된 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5인 이상이라면 1.5배라고 해서 이렇게 정확하게 체크가 되고 시급도 나오고요. 원천징수 항목 나오고 다시 한번 이제 확인사살하는 입장에서 이 밑에 산출식 또는 산출 방법 예시까지 해서 이렇게 인별로 나옵니다. 그래서 시급제를 할 때 사실 가장 이제 두려운 이유는요. 아까 이제 보여드린 것처럼 어떤 이렇게 생긴 자료에 대한 정리에 대한 부담, 그리고 이 부분도 마찬가지고요. 이 부분도 사실은 결코 데이터가 많으면 쉬운 건 아니에요. 지금 보시면 3명 사례인데 여기 엑셀에서 지금 행 순위가 94행까지 나가거든요. 이게 만약에 이제 수십 명이라고 하게 되면 그 검증을 하다가 이제 너무 눈이 아픈 경우가 있죠. 자, 그래서 이거를 붙여넣기 기능을 통해서 이 수지라에서 다양한 메뉴를 통해 가지고요. 좀 빠르게 이렇게 가공을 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이 기능을 통해서 이제 아르바이트 노동시장에 대해서 이제 급여 대행 업무가 이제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